안녕하십니까. 부자되기 5분 투자입니다. 부동산 블루. 블루는 우울증입니다. 우울증이 걸린 사람들이 부동산 때문에 우울증이 걸린 사람들이 지금 많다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자, 무주택자는 좌절을 하고 집을 한 채 이제 구하기가 힘들어요. 1주택자는 한숨만 쉬고 있다. 세금을 앞으로 많이 내야 되기 때문에 지금 한숨만 쉬고 있다. 그리고 집이 여러 채인 다주택자 분노하고 있습니다. 자, 다주택자는 이제 세금을 많이 내야 되기 때문에 지금 분노하고 있다. 자, 여기에 하나 더해서 법인을 설립을 해서 법인으로 투자하신 분들 종부세 때문에 역시 지금 분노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 모든 국민이 집 때문에 지금 우라통이 터진다 하는 그런 내용이에요. 계약갱신 요구권, 그리고 전월세 상한제. 계약갱신 요구권은 지금 현재 살고 있는데 이제 기간이 돼서 나가야 될 임차인들은 1개월 전에 나 안 나가고 여기서 2년 더 살 겁니다 라고 집주인한테 통보를 하면 현재의 조건으로 2년을 더 살 수 있는 것이 바로 계약갱신 요구권입니다. 그래서 집주인들이 세입자 내보내고 새로운 임차인한테 보증금을 많이 올려받아야 되는데 올려받지 못해서 지금 우울증에 걸린 집주인들이 지금 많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시세대로 못 올려서 지금 집주인들이 속앓이를 앓고 있고, 그리고 월세나 전세를 좀 올려서 세금을 내야 되는데 세금 낼 돈이 지금 없는 상황인 거예요. 왜? 세금은 많이 늘어났기 때문에. 종부세가, 재산세와 종부세가 지금 엄청나게 늘어났습니다. 그러니까 가만히 앉아서 내가 집값을 올린 것도 아닌데 남들이 집값 올렸는데 나는 지금 세금만 왕창 왕창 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 한번 봐보세요. 코로나로 인해서 엄청 수입이 없어요. 지금 수입이 없는 사람들 세금 지금 이제 많이 내야 된다. 자, 이제 세입자를 한번 볼게요. 세입자는 현재 전세를 살고 있는 사람들이 기간 이제 2년을 더 연장해서 사는데 집주인들이 월세로 좀 받고 싶다. 그래도 세입자가 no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세입자들이 지금 새로 이사를 가야 될 사람들이라든지 집을 새로 얻는 사람들은 세입자들이 이사를 안 가니까 집이 매물이 없어요. 그래서 전세값이 지금 엄청나게 많이 올랐고, 그리고 전세 대신에 반전세로 월세로 이렇게 바꾸는 임대인들이 많아서 이제 세입자들도 그만큼 힘들다, 어렵다, 그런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계약갱신 요구권하고 그리고 전월세 상한제를 시행함으로써 누가 지금 가장 힘들까요? 누가 힘든지, 누가 걱정이 없고 좋아하는지 한번 두 가지를 나눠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전세가 매물이 싹 사라졌어요. 왜? 사라질 수밖에 없어요. 살고 있는 사람이 이사를 안 가니까 매물이 나올 수가 없어요. 그러면 이제 첫 번째로 제일 힘든 사람들이 내가 다른 데로 이사를 가야 되는 사람들. 이사 가려고 갔더니, 집을 구하려고 부동산에 갔더니 부동산에 매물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없어요, 지금. 왜? 기존에 살던 임차인들은 나 2년 더 살 거야 하고 계약갱신 요구권을 행사를 하니까 그게 매물로 지금 나오지 않는 거예요. 매물로 안 나오니까 이사를 가야 될 사람들은 만약에 임차인이 이사를 갔다 그러면 이제 임대인이 요 집을 왕창 올려서 지금 내놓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새로 이사를 가야 될 사람들이 가장 많은 피해를 보고 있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로 신혼부부예요. 신혼부부가 지금 신혼살림을 어디서 해야 돼요? 부모님 집에서 하면 되겠네요? <laughs> 아니죠. 부모님 집에서 같이 살 수 없는 우리 신혼부부들. 이런 사람들은 지금 집을 구해야 되잖아요. 돈이 많아서 집을 사면 되는데 돈이 없어요, 지금. 그래서 전세금 대출까지 받아가지고 집을 지금 구하러 다니는데 전세 매물이 없으니까 전세값은 엄청나게 많이 올랐고, 자, 그래서 신혼집을 지금 구할 수 없는 그런 상태입니다. 이 두 사람이 지금 가장 피해를 많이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걱정 없는 사람들이 누가 걱정이 없을까요? 현금을 많이 갖고 있는 집주인들, 현금 부자인 사람들 걱정 없어요. 그죠? 이 사람들은. 그리고 입가에 미소를 띄우고 있는 사람들, 주택 공시가격 많이 올랐기 때문에 세금 왕창 거둘 수 있어요. 정부가 아마 지금 상당히 좋아할 거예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세 번째, 걱정 없는 사람들 중에서 세 번째, 계약갱신 요구권을 행사한 임차인, 이사를 안 가도 되는 임차인들. 이 사람들은 앞으로 2년 더 살 수 있어요. 그러면 앞으로 2년 후에는 그럼 어떻게 되느냐? 이제 그때 가서 나가야 되는데, 나가면 그럼 집주인들이 전세값을 많이 올릴까? 아마 쉽지 않을 겁니다. 정부에서 이것도 지금 못하게 하는 법안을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법안 지금 올라와서 지금 검토하고 있다고 합니다. 2년 후에 다시 나오는 물건도, 전세 물건도 계약갱신 요구권, 그리고 전월세 상한제 5% 이상을 못 올리도록 이렇게 지금 추진하고 있어요. 자, 전 국민이 우라통이 터져서 집 때문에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속앓이만 앓고 있다 하는 내용으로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